볼트 도둑이 쳐들어왔다. 난 기계 사내에게서 볼트 열쇠 위치를 알아낼 테니 너희는 놈들을 처치하도록.
볼트 도둑을 처치하라.
걸음 막한 놈.
비켜.
내 뒤에는 가족들이 있다.
싸울 상대를 잘 골랐어야지.
선물을 준비했다.
와서 기계를 한번 들어봐. 넌 끝났어, 이 남자.
고통을 느껴봐라.
엄호가 필요해.
선물을 준비했다.
이렇게 죽는 건가?
딱 어울리는 선물을 준비했지. 혼내준다. 내주마. 역시 찌르기다. 이제 대화를 나눠보자, 형제.
젠장 엄청 크군.
그래. 네가 와줘서 다행이다. 상황이 복잡해졌다. 해머락을 탈옥시킬 때 사용하려고 했던 폭탄이 생각보다 일찍 터졌다. 광신도, 볼트의 아이들, 하여튼 놈들이 건드린 게 분명하다. 본때를 보여줄 수만 있다면 놈들의 이름 따위는 중요치 않다. 철거반 쪽으로 가야 한다. 이름이 티... 맞다. 코드명을 사용하라고 했다. 크렁크 버니에게 네 도움이 필요하다. 날 따라와라.
예. 나를 문지기라고 부른다. 고깃덩어리라고도 부르지. 별명 많다. 이쪽이다.
내가 처리하지.
좋아. 샌드백들이 사방에 널렸다. 하하!
숨어!